하는데 만약에 응원수 적다 갑니다. 저희 안 가게 해주세요.
자, 그럼 더 말할 것 없이 시작해 보겠습니다.
솔뇌 대동제.
알 수 있어서 널 본 순간 뭔가 특별한 너 눈빛만으로도 느껴지니까 마음이 움직이는 걸. 나도 사랑해 나나나나 바라봐 바라봐 돌아와 날아가 너에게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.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도와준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다시 시작점이야. 조금 더 속도를 올려서 물러선 나의 마음을 달래고 이제는 더 다가갈게. 꽃처럼 피어나 나나나나 아직은 수줍은 아니야. 나도 떨려와. 우리 서로 가득한 목소리로 하얀 진심을 담아 새롭게 시작해 볼래. 너 그리고 나 사랑을 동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도와준 마음을 주겠어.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 바라고 바랬던 이 순간에 항상 내 곁에 있어준 너와 함께 나 언제나 그래왔듯 이룰 거니까. 꿈에서 깨어나 나나나나 언젠가 너와 나 둘이서 펼쳐진 미래를 만들어 가고 싶은 너 하나면 충분하니까. 새롭게 시작해 볼래. 너 그리고 나 사랑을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두 마음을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.
앵콜, 앵콜. 많은 분들이 저희를 찾아주시는데 저 잠시만 물 좀 먹고 올게요.
아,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너무 아쉬운 게 비가 와서 저희가 무대를 제대로 못 보여드려가지고.
맞아요.
저희가 원래 더 힘차게 파워풀하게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너무 아쉬워서 다음에도 또 불러주실 거죠?
네, 정말 신비 씨 말대로 저희가 무대 한 번 할 때마다 정말 몸이 부서져라 춤을 추거든요.
약속.
근데 아, 오늘 약간 한 80% 정도밖에 나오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내년에 또 불러주실 거죠?
맞습니다. 내년에도 보고 싶죠?
아, 저희가 마지막 무대였는데 여러분의 목소리가 너무 커서 가기가 아쉬워가지고 또 저희가 오래 달려왔잖아요. 그래서 한 곡을 더 하려고 하는데 혹시 하나 둘 셋 하면은 듣고 싶은 곡 말해주실래요?
하나, 둘, 셋! 여기도 한 번에 딱 밤이 나오네요.
그러니까.
저희가 안동대학교 솔뫼 대동제에 왜 왔는지 알겠어요. 왠지 알아요?
왜요?
왜요? 안동대학교 학생 여러분들과 제 여자친구는 소울메이트이기 때문이에요.
저 여기서 갑자기 해보고 싶은 건데 유주양 혹시 솔뫼 대동제로 오행시 가볼까요?
아, 저희가 또 N행시 장인들이거든요.
아, 근데 제가 정말 유창하게 좀 소름 돋게 해보고 싶은데 약간 잘못하면 갑분싸가 될 수 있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
네. 아, 저희가 갑분싸 안 되게 호응 잘 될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네.
할 수 있죠? 자.